히브리서 구장다1절부터 7절까지니다 첫 번약에도 성기는 예법과 세상에 7 -7 속한 7 성소가 있더라성막이 세워졌고 첫 방에는 등전대가 있었고 상과 거룩하게 된 떡이 있었습니다. 이곳을 성소라고 일컬었습니다. 그 둘째 휘장 뒤에 기성소라는 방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금향로와 우리는 지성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금향로라고 말합니다. 사면을 금으로 산 언약계가 있고, Gold, gold 또그 안에는 만 나를 담은 <놀람> 금 하나, 항아리가 있다고 <놀람> 말 합니다. dula l l 작에 이 있고위는 영광에는데소에서를 는것 는것입니다이것시운라고 니다

오직 둘째 장 ك 대 ت ه ن ق و 년에 홀로 한번 들어가되, ي ة دانية لتقسيم يا بين يا هما. ولو د 그것은 자기 자신과 백성들의 그주의시간의 지은 죄를 숙하기 위한 것입니다. 성령이 일어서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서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Then I take you right away now. 이제 여기서 바로 여러분들을 어디로 데려가냐면 누가 보고 23장 44절부터 읽겠습니다 때가 제 6쯤 되요 해가 빛을 입고 땅에 어둠이 이마야 제 9시까지 계속되며 해가 빛을 이었습니다 성수리장이 한가운데가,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불러일으니다 아버지 내 <목소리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여하신 <목소리나> 여러분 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목소리나> <목소리나> 여러분 이제 그첫 번째 성소에서 <목소리나> 거기에 예법이 어, 있었습니다 <목소리나> 그리고 성림의 <성짐이> 예배가 <목소리나> 제 성소에서 있었습니다 <목소리나>

거기에는 순결이 필요했습니다. 순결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제제세자세상으로부별되서 <제재는> <이> <구별> 아, 와이프도 3일동안 만지지 않았습니다. 예, 성경에 의하면 대제장은그 지성소에 들어갈 때 발에 줄을 예, 묶고 또 방울을 달아서 그가 옳지 않은 일을 행했을 때 번개가 예, 내려와 그를 죽여서 바깥을 끌어내도록 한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멜기스의 반차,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 오셨는데 즉, 영적인 전터가이어났습니다는이땅에서부에서영터인언약에로바뀌는것땅에서부터서영터인언약에가 내려올 때거에서에서 누가 는이땅 3장 4 5절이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님께 서는 이제, 내 영혼 을 아버지 손에 부탁 한다고 예수 님 께서 말씀 하셨 습니다. 예수 님께 서는 기성 설에 기성 설로 들어 가신 것 입니다. 그 안에 들어 가셨 을때 교회 를 같이 데 리고 들어 가신 것 입니다. 그래서 교회에게 말씀 하 십니다. 이제 너희 들도 기성 설에 들어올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십서 주님께 들어고 거기에 바로 하는 영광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거기 들어가길 원하시며 그래서 여러분도 주님 영광을 얻기를 바라십니다. 그것이 아버지집 아닙니다. 예수 그 교회를 위해서 주님께서 어, 준비하러 가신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 안에서 여러분의 거처를 마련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입니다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보십시오 9절입니다

주 구사, 부족 석과, 방 안과, 백 성과 나라 가운데 서 사람 들로 사람 들을틀 어서 하나님 께들 으시고, 그들 로 우리 하나님 앞 에서 나라 와 제사장 들을삼 으셨으니 그 들이 땅 에서 왕 무를 타 리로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어, 지성소로 부르신 제사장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제 피가 피로 사셨고 이제 보라 그 피가 피연자에 떨어졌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즉 사면이 금으로 싼 것입니다. 이 금으로 된 곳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심지어는 이 방위까지도 그 피로 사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가장 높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대세상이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예수복을 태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옛 성빈과 새 성빈에서 바뀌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즉, 그 어, 모든 h 그 w o r 지성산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목소리> 즉, 하나님의 거룩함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3회상 3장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부십니다 즉, 갓갓마당 나오라고 부시는 것입니다. 자, 3회상 3장을 보겠니다 아이스 무엘이 빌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시기하 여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아 다이 <목소리도> 절에 새롭게 <목소리도> <특수> 말씀합니다. Eli whose eyes were becoming so weak that he could barely see was lying down in his usual place. The lamp of God had not yet gone out. And Samuel was lying down in the temple of the Lord where the ark of God was. 사무엘 은 하나 님의 개 있는 여호 의 전함 에안어 웠더니, 여 기서는 여러분 즉시 사람 들이 지내 는곳은 바깥 마당 이라는 것을알수있 습니다. 거기에는 <목소리가> 여러분들이 통바지를 <청바구에 목소리가> 입고 들어갈 수 있는 <목소리가> 그런, <목소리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There, 거기 들어가서 <목소리가> 여러분들의 주머니에 손을 실어놓고, 휘파람도 불수 있는 곳입니다. There, jokes, laughing, 거기에 들어가서 <목소리가> 여러분들은 사람들에게 농담을 하고, <목소리가> 사람들이 <사람들의, 사람들의> 웃도록, <목소리가> 웃도록 <목소리가> 만드는 곳입니다. 목사가 너무나 웃겨서 나는 좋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곳은 사람들이 함부로 행동하는 곳입니다. Samuel was lying. Lakini tazama pale ambapo Samuel alikuwa amelala. Lying down in the temple of the Lord. Alikuwa amelala katika hekalu la Bwana. Where 거기에는 하그님의이었습니가있었습니다 <목소리가> 사무엘은 사무엘은 엘은는무엘마당에 누워있었고 사무엘은 사성소 안에 누워있었습니다 그리고 은님께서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이 응 <목소리가> 여기 있나이다. 근데 사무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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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은에무엘은사 사무엘은 사무 나이가 내가 여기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엘리가 말하기는 "내가 너를 부르지 않았으니, 내 자리에 가 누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가서 있던 자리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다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다시 엘리에게 가서 나를 부르셨다라고 대답했습니다. my son eli said Ellie, i did not call you go back and lie down samuel <that's> did not yet know the lord the word of the lord had not yet been revealed to him 즉, 사무을은 아직까지도 하나님의 음성을 알지 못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사무엘을 세 번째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다시 엘리에 가서 저를 부르셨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때서야 엘리는 주님께서 그 아이를 부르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엘리는 사무엘에게 가서 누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엘리는 기초에 말해서 주님의 종이 여기 있다라고 말하다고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다시 자기가 누웠던 곳에 다시 누웠고 자, 1 0을 보십시오. 그래서 예, 주님께서 내려오셔서 거기 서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그리 사무엘이 말합니다. 사무엘이 말합니다. 예, 종이 들, 듣고 있으니 말하소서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하, 예, 말씀하십니다. 예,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어떤 행을 하실 것이고 또 듣는 자마다 모두 다 귀가 윙윙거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주님께서는 교회에 게그 예, 누워있는 그 캐주얼한 곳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15장 5,6절에서 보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 예, 신부들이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신부들이 다 잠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바깥, 바깥 마당에서는 졸리고 또 깨어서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바깥 마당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깥 마당 신앙 생활을 합니다. 즉마귀가타협합니다즉 사무엘은 그러나 어, 하나님의 그 천성소가 있는 곳, 하나님의 언약궤 있는 곳에서 그는 누워 있었던 것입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 하나님께서 거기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래서 그곳에 거룩한 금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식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약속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바깥 마당에서 나오십시오.